여러분, 지금 거울을 한번 봐주세요. 당신의 눈동자 속에 치매가 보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눈이 침침해지면 아이고, 나도 이제 늙었네 하며 비싼 영양제부터 찾으십니다. 하지만 그거 아세요? 눈에 좋다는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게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눈은 단순히 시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주인님, 뇌혈관이 막히고 있어요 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눈은 말이죠. 어머니 뱃속에서 만들어질 때부터 뇌에서 뻗어나온 유일한 신경 조직입니다. 즉, 눈이 늙으면 뇌도 늙고 눈 혈관이 막히면 뇌혈관도 꽉 막힌다는 뜻이죠. 실제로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국인의 97.4%가 눈 건강을 걱정하지만 정작 정기검진을 받는 사람은 22.7%에 불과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걱정만 하고 실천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더 무서운 사실은 세계보건기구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약 22억 명이 시각장애를 겪고 있고 그중 60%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집중되어 있다는 겁니다. 시각장애의 90%는 예방 및 치료할 수 있는데도 말이죠. 오늘 제가 100만 원짜리 영양제보다 더 확실하게 눈을 밝히고 덤으로 뇌졸중과 치매까지 막아내는 기적의 아침 습관을 공개하겠습니다. 얼마 전 저희 채널 구독자이신 73세 박진희 여사님께서 장문의 메일을 보내오셨습니다. 내용을 보고 제가 가슴이 철렁했는데요. 박 여사님은 평소에 눈 건강 하나는 자신하며 유명하다는 해외 직구 영양제를 3년 넘게 꼬박꼬박 드셨답니다. 한 달에 10만 원이 넘는 고급 루테인과 지아잔틴 복합제였습니다. 이거 먹으면 눈이 안 나빠진다더라 하면서 가족들한테도 자랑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눈앞에 거미줄 같은 게 보이고 자꾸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더래요. 에이, 비싼 약 먹는데 별일 있겠어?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며 넘기셨다는데요. 그러다 며칠 뒤 시장 보러 가시다가 갑자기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으셨고 놀란 가족들이 급히 병원에 모셨습니다. 병원에서 MRI를 찍고 혈관 초음파 검사를 했더니 진단명이 경동맥 협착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목을 지나 뇌로 올라가는 가장 큰 혈관, 즉 뇌로 가는 고속도로가 꽉 막혀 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뇌로 가는 피가 제대로 안 통하니까 그 신호가 가장 먼저 눈으로 왔던 거죠. 의사 선생님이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여사님, 운이 좋으셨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을 겁니다. 눈이 보내는 신호를 놓치면 다음 차례는 뇌졸중입니다.
여러분, 정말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박 여사님은 영양제만 믿고 그 신호를 무시했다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영양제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영양제는 보조일 뿐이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이죠. 더 중요한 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제대로 알아채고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비싼 알약 하나에 의지하기엔 우리 눈과 뇌가 보내는 신호는 너무나도 정직하고 급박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눈과 뇌가 이렇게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과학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아기가 만들어질 때 가장 먼저 뇌가 생기는데요. 그 뇌가 밖으로 쑥 뻗어나와서 만들어진 게 바로 눈입니다. 즉, 태생부터 눈과 뇌는 한 몸이라는 거죠. 그래서 눈은 뇌의 창이라고 불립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우리 뇌가 받아들이는 오감 정보의 70% 이상이 시각 신호라는 겁니다. 귀로 듣는 것, 코로 냄새 맡는 것, 혀로 맛보는 것, 피부로 느끼는 것, 이 모든 걸 합쳐도 30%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70%가 전부 눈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망가지면 뇌도 제 기능을 할 수 없는 거죠. 실제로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인성 우울증을 앓고 있는 분들은 시력이 빨리 나빠지고 반대로 시력이 나쁜 분들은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눈과 뇌 그리고 마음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더 무서운 건 눈 혈관과 뇌 혈관의 구조가 거의 똑같다는 겁니다. 안과 의사들은 눈 뒤쪽 망막 혈관을 보고 아, 이분 뇌혈관도 이렇게 막혀 있겠구나 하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 혈관이 보이는 상태가 곧 뇌혈관의 상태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중요한 겁니다. 눈 검사를 하면서 동시에 뇌 건강도 체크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내 눈이 단순 노화인지 아니면 뇌혈관의 경고인지 어떻게 구별할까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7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장 안과나 신경과를 방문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커튼 현상입니다. 마치 눈앞에 반투명한 커튼을 친 것처럼 위나 아래 혹은 옆부분이 가려져서 안 보이는 증상입니다. 예를 들어 TV를 보는데 갑자기 화면 위쪽 절반이 검게 가려진다거나 신문을 읽는데 글자 아래쪽이 안 보인다면 이건 눈의 문제가 아니라 목에서 뇌로 올라가는 경동맥에서 떨어진 피떡이 눈 혈관을 막은 겁니다. 이 증상이 나타났다면 지금 당장 119를 부르셔야 합니다. 몇 분만 지나도 영구적인 실명이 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물이 겹쳐 보일 때입니다. 한쪽 눈을 가리고 봤을 때는 괜찮은데 두 눈으로 볼 때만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인다. 예를 들어 시계를 보는데 숫자가 두 개씩 겹쳐 보인다거나 사람 얼굴이 두 명처럼 보인다면 이건 눈 근육을 조절하는 뇌신경의 마비가 왔다는 치명적인 신호입니다. 뇌동맥류가 꽈리처럼 부풀어 신경을 누르고 있을 수 있습니다. 뇌동맥류가 터지면 뇌출혈로 이어지니까 이것도 응급상황입니다. 세 번째, 눈동자 색의 변화입니다. 거울을 자세히 보세요. 검은 눈동자 테두리에 희뿌연 고리 모양의 띠가 생기셨나요? 이걸 노년안이라고 하는데요. 혈관 속에 기름기가 너무 많아서 눈동자 가장자리에 쌓인 겁니다. 이 띠가 보인다면 이미 뇌혈관도 기름으로 좁아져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당장 병원에 가서 혈액검사와 혈관 초음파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 눈꺼풀이 계속 떨릴 때입니다. 피곤하면 가끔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건 정상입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주째 계속 떨리고 떨림이 점점 심해진다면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니라 안검 경련일 수 있습니다. 보통 눈꺼풀이 파르르 떨리는 건 우리 몸에 마그네슘이 부족하거나 너무 피곤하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땐 푹 쉬고 견과류 좀 드시면 며칠 내로 사라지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하지만 주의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떨림이 한 달 넘게 계속되거나 눈뿐만 아니라 입꼬리까지 같이 실룩거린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뇌혈관이 안면 신경을 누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미루지 말고 신경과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한쪽 눈만 시력이 급격히 떨어질 때입니다. 양쪽 눈이 비슷하게 나빠지는 건 노화일 수 있지만 유독 한쪽 눈만 빠르게 안 보이기 시작한다면 이건 그쪽 눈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당뇨병성 망막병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눈앞에 먹구름 같은 게 떠다닐 때입니다. 흔히 비문증이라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먹구름 같은 게 확 많아지거나 번개가 번쩍이는 것처럼 보인다면 이건 망막이 찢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망막박리가 시작되면 48시간 안에 수술하지 않으면 영구 실명입니다. 일곱 번째, 눈이 빨갛게 충혈되면서 통증이 있을 때입니다. 단순히 눈이 피곤해서 충혈되는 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충혈과 함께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구역질이 난다면 이건 급성 녹내장일 수 있습니다. 안압이 급격히 올라서 시신경이 눌리고 있는 거죠. 이것도 24시간 안에 치료하지 않으면 실명합니다. 여러분, 이 7가지 신호 꼭 기억하세요. 며칠 지켜보자 하다가는 평생 후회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어쩌란 말이에요? 걱정 마세요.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죽어가는 시신경을 되살리는 최고의 처방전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아침 공복에 드시는 눈관의 세척을 하는 마법의 한 접시입니다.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 시금치와 계란, 그리고 올리브유. 에이, 시금치랑 계란? 그거 맨날 먹는 거 아니야? 하시겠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약이 되느냐, 독이 되느냐를 가릅니다. 첫 번째 핵심은 시금치는 무조건 기름과 만나야 한다는 겁니다. 시금치의 핵심 성분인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지용성입니다. 이 성분들은 기름을 좋아하는 성격입니다. 물에는 절대 안 녹고 기름하고 섞여야만 우리 몸속으로 쏙쏙 들어옵니다. 시금치를 그냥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흡수율이 10%도 안 됩니다. 하지만 올리브유에 살짝 볶으면 흡수율이 7배, 8배 폭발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루테인과 지아잔틴 섭취를 통해서 안구 질환 위험 감소율이 27%나 됩니다. 뇌세포의 주성분도 지방이기 때문에 좋은 기름과 함께 들어온 영양소는 뇌가 가장 먼저 빨아들입니다. 여기서 잠깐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신장 결석이나 요로 결석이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결석을 만들 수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시금치를 바로 볶지 마시고 끓는 물에 1분 정도 살짝 데친 다음 물기를 짜고 나서 볶으세요. 그렇게 하면 나쁜 성분은 물에 다 빠져나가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자고 먹는 건데 탈나면 안 되잖아요. 두 번째 핵심은 계란은 반숙이 생명이라는 겁니다. 계란 노른자의 지아잔틴은 눈망막의 중심부를 보호하는데요. 너무 푹 익히면 이 귀한 성분이 다 파괴됩니다. 살짝 흐를 정도의 반숙으로 드세요. 자, 그럼 제가 추천하는 황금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2스푼 넉넉하게 두릅니다. 2단계 시금치 한 줌 정도를 넣고 중불에서 숨이 죽을 때까지만 볶습니다. 너무 오래 볶으면 영양소가 파괴되니까 1에서 2분이면 충분합니다. 3단계 시금치가 숨이 죽으면 여기에 계란 2개를 깨뜨려 넣습니다. 그리고 스크램블 하듯 살짝만 섞어서 반숙 상태로 만듭니다. 완전히 익히지 마세요. 4단계 접시에 담고 통깨를 솔솔 뿌립니다. 깨도 지용성 영양소가 풍부하거든요. 이 한 접시를 아침 공복에 드시면 몸속에 잠들어 있던 뇌신경이 아, 이제 일할 시간이구나 하고 번쩍 깨어납니다. 공복에 먹는 이유가 뭐냐고요? 아침 공복일 때가 영양소 흡수율이 가장 높거든요. 위장이 텅 비어 있으니까 들어온 영양소를 100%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시금치의 루테인은 먹은 후 약 두세 시간 뒤에 혈중 농도가 최고치에 이릅니다. 그러니까 아침 7시에 먹으면 오전 10시쯤 뇌와 눈이 가장 맑은 상태가 되는 거죠. 여기서 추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시금치가 없으면 케일, 근대, 청경채도 좋습니다. 이런 녹색 잎채소에는 모두 루테인과 지아잔틴이 풍부합니다. 단, 당근은 조금 다릅니다. 당근도 눈에 좋긴 하지만 시니어 분들에게는 흡수율이 더 빠른 녹색 잎채소를 권장합니다. 당근을 드실 거라면 역시 기름에 볶아서 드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운동입니다. 하지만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습니다. TV 보실 때, 버스 기다리실 때, 화장실 가기 전에 딱 이것만 하세요. 3초 꽉 깜빡임 운동입니다. 운동 1단계. 눈을 감을 때 평소처럼 감지 말고 위아래 눈꺼풀이 꽉 맞닿도록 힘주어 감습니다. 하나, 둘, 셋. 운동 2단계. 그리고 눈을 뜰 때도 눈알이 튀어나올 정도로 크게 팍 하고 뜹니다. 이 동작이 왜 중요하냐면요. 눈 주변에는 마이봄샘이라는 기름 구멍이 30-40개 정도 있습니다. 이 구멍에서 기름이 나와서 눈물과 섞이면서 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이 구멍이 막혀서 눈이 뻑뻑하고 침침해집니다. 눈을 꽉 감는 압력으로 이 기름 구멍을 짜주는 겁니다. 마치 블랙헤드 압출기로 모공을 짜주는 것과 같은 원리죠. 하루에 20번만 하셔도 인공 눈물 넣는 횟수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이건 눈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고개는 그대로 두고 눈동자만 움직이는 것이에요. 눈동자로 큰 시계를 그린다고 상상해 보세요. 먼저 12시 방향을 3초간 봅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6시 방향을 3초간 봅니다. 꾹 눌러주는 느낌으로요. 다음은 9시, 그리고 3시를 3초간 봅니다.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시계 방향으로 12시부터 크게 빙글 돌려서 다시 12시로 돌아오세요. 눈 주변 뻐근한 게 싹 풀리실 겁니다. 이렇게 6방향을 천천히 보면서 눈 근육을 스트레칭해주는 겁니다. 이 운동을 하루 3번만 해도 눈의 혈액순환이 30% 이상 좋아집니다. 자, 눈동자 운동을 하셨다면 이제 눈 주변에 꽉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기적의 지압법을 저랑 같이 해보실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실 필요 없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여 주세요. 먼저 양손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듭니다. 쓱싹 쓱싹. 손바닥이 뜨끈해지셨나요?
그 따뜻한 손바닥을 눈 위에 살포시 얹어주세요. 눈을 누르지는 말고 어둠 속에서 눈이 쉴 수 있게 덮어만 줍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세요. 눈 주변의 긴장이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이제 검지 손가락을 펴서 눈썹 안쪽 끝, 콧대랑 만나는 오목한 곳을 찾아보세요. 여기가 바로 정명혈입니다. 눈이 맑아지는 자리죠. 지그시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떼고 다시 한번 꾹 누르세요. 약간 시큰한 느낌이 든다면 그동안 눈이 많이 피로했다는 증거입니다. 시원해질 때까지 5번 더 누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은 관자놀이입니다. 눈썹 바깥쪽 끝에서 귀 쪽으로 살짝 가면 움푹 들어간 곳 있죠? 여기를 태양혈이라고 합니다. 편두통 있을 때 누르는 곳이죠. 여기를 검지와 중지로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빙글, 빙글. 눈으로 가는 혈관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가 뚫려야 눈이 밝아집니다. 아프지 않게 시원할 정도로만 10초간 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귓불을 잡아당길 겁니다. 귀는 우리 몸의 축소판인데요. 특히 귓불 가운데를 꾹꾹 눌러주면 눈의 피로가 싹 풀립니다. 귓불을 엄지와 검지로 잡고 아래로 쭉 잡아당겼다가 놓으세요. 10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어떠신가요? 눈 주변이 환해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 마사지는 돈도 안 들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수시로 해주세요. 이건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운동인데 눈운동법 20, 20, 20 법칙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이나 TV를 20분 보셨으면 20초 동안 20피트, 그러니까 약 6m 멀리 바라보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가까운 곳을 계속 보면 눈 근육이 계속 긴장하거든요. 먼 곳을 보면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거죠. 창밖 멀리 있는 나무나 건물을 20초만 바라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눈의 피로가 확 풀립니다. 잘 듣고 계시죠? 하지만 좋은 습관도 중요하지만 나쁜 습관을 끊는 게 더 중요합니다. 첫째, 눈을 비비는 습관. 가려워서 피곤해서 눈을 손으로 비비시죠? 절대 안 됩니다. 눈을 비비면 눈 주위 작은 혈관들이 터져서 다크서클이 생깁니다. 장기간 눈을 비비면 원추각막, 안구건조증, 망막박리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가려우면 차가운 수건으로 눈을 덮거나 인공 눈물을 넣으세요. 둘째, 담배. 흡연은 황반변성 위험을 24배나 높입니다. 담배 연기 속의 독성 물질이 눈 혈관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담배 한 개비가 눈 건강에 치명타입니다. 지금이라도 끊으세요. 셋째, 직사광선.
햇빛의 자외선은 눈의 수정체를 손상시켜 백내장을 유발합니다. 야외 활동하실 때는 반드시 선글라스나 챙 넓은 모자를 착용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 한 가지 더. 여러분, 혹시 주무실 때 엎드려서 주무시지는 않나요? 안과 의사들이 가장 말리는 최악의 수면 자세가 바로 엎드려 자는 겁니다. 엎드리면 눈의 안압이 순식간에 2배, 3배로 치솟습니다. 이게 매일 반복되면 시신경이 눌려서 소리 없는 시력 도둑, 녹내장이 찾아옵니다. 반드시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눕거나 옆으로 주무실 때도 베개를 너무 낮게 베지 마세요. 목과 머리가 심장보다 약간 높아야 눈으로 피가 몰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밤에 잠 안 온다고 불 끄고 스마트폰 보시는 분들 계시죠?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스마트폰의 강한 불빛을 보면 우리 눈은 동공을 확 키워서 그 빛을 다 받아들입니다. 마치 눈에다가 독약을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망막 세포가 파괴되는 지름길이니 정보고 싶으시면 꼭 방에 불을 환하게 켜고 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저에게 자주 묻는 질문 딱 세 가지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이미 백내장 수술했는데도 효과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백내장은 수정체 문제고 오늘 말씀드린 건 시신경과 망막, 즉 카메라 필름을 튼튼하게 하는 겁니다. 수술하신 분들도 꾸준히 드셔야 재발을 막고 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루테인 영양제와 시금치, 어느 게 더 좋나요? 둘 다 좋지만 천연식품인 시금치를 더 권장합니다. 영양제는 한 가지 성분만 들어있지만 시금치에는 루테인 외에도 비타민 A, C, E, 철분, 마그네슘 등 수십 가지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거든요. 영양제는 보조일 뿐 실제 음식을 먹는 게 최고입니다. 세 번째 질문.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시금치 100g 한 줌, 계란 2개면 충분합니다. 루테인은 하루 10mg, 지아잔틴은 2mg 정도가 권장량인데 이 한 접시면 모두 채워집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눈이 보배라는 말, 나이 들수록 더 사무치게 다가옵니다. 오늘 알려드린 볶은 시금치와 반숙 계란, 그리고 3초 눈 깜빡임. 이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노년을 선명하고 또렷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눈이 맑아야 총기가 돌고 치매도 도망갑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기 전에 잠시 눈을 감고 평생 고생한 내 눈에게 고맙다고 말해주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발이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는 말은 많이 하지만 정작 가장 쉴 새 없이 일하는 눈에게는 고맙다는 말을 잘 안 하게 됩니다. 가만히 손을 가슴에 얹고 저를 따라서 마음속으로 이야기해 주세요. 고맙다, 나의 눈아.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예쁜 꽃을 보게 해주고 사랑하는 가족들 얼굴을 보게 해줘서 정말 고맙다. 내가 그동안 너를 너무 혹사시켰구나. 미안하다. 이제부터는 내가 더 아껴주고 사랑해줄게. 나는 날마다 점점 더 건강해지고 있다. 내 눈은 맑고 내 머리는 총명하다. 어떠세요? 가슴이 뭉클하지 않으신가요? 내 몸도 주인이 사랑해주는 걸 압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거울을 볼 때마다 눈을 맞추고 고맙다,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그 긍정의 힘이 어떤 명약보다 더 강력하게 여러분의 눈과 뇌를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에 침침한 눈으로 고생하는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채워드리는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